I can find a way, think of love.
안녕하세요. 어흥이토끼입니다. 어흥이토끼! 이번 영상은 같이 학교 갈 준비해요. 겟 레디 윗 미 영상입니다. 일단 아침에 샤워랑 세수하고 이 닦고 화장하고 교복 입고 학교를 갑니다. 그럼 같이 준비를 시작해볼까요?
저는 보통 블라우스 입으면은 안에 나시티, 반팔티 입고 그 위에 블라우스 입고. 덥다. 헐, 미쳤어. 살찐 거 봐, 나. <gasps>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. 약간 진하게 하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그냥 하면서 자연스럽게 진해지는 것도 있어요. 마스크 때문에 코 주변이랑 입 주변에 트러블이 자꾸 올라오더라고요. 지금 이 상태가 컨실러가 약간 덜 풀린 상태인데 트러블은 가려진 상태거든요. 여기에 팩트로 덮으면 가려져요. 완벽하게. 그럼 여기서 피부 화장은 이제 더 안 해요. 제가 찐득찐득한 거를 싫어해서 특히 요즘에는 마스크를 쓰니까 마스크에 묻는 거 진짜 엄청 싫어해요. 이제 이 다음은 안 쓰는 사람이 없죠. 요 쉐딩. 얼굴이 넙대대하고 크고 그래서 쉐딩을 좀 많이 해요. 그래도 이 쉐딩이 좋아서 부자연스럽게 되지 않거든요. 많이 빡세게 해도 안심하고 마구마구 쳐내줍니다. 화장할 때는 얼굴 깎는 거가 제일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눈화장 같은 거보다도. 옆에 라인 따라서 한번 칠하고 이 안쪽으로 광대 파인 부분에 광대 밑에 얼굴 넓적한 여백 부분 칠하고 턱 삐죽하게 칠해요. 이목구비랑 가까운 안쪽 마지막으로 칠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손으로 잘 풀어줍니다. 이걸로다가 코를 깎아줄 거예요. 코랑 얼굴형 성형하고 싶은데 제일 위험한 성형이 코랑 얼굴형이래잖아요. 쉐딩 끝! 이제 눈화장을 할 거거든요. 이거 두 개로 할 거예요. 가운데 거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거예요. 이거를 이 브러쉬로 눈 밑에 칠해줄 거예요. 원래는 이것도 그냥 손으로 했었는데 거의 다 써가지고 이제 손으로 잘 안 꺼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 전부터 브러쉬 쓰고 있어요. 짠! 중에서 여기 이거를 눈 앞쪽에 조금 발라줍니다. 진하지 않게 앞에 끄트머리에만 발라요. 여기 이거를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. 같은 손가락으로 발라야지 자연스럽게 잘 섞이더라고요.
요거를 끄트머리부터 여기 라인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요. 색을 섞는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자연스럽게 됩니다. 제일 진한 갈색을 아까들이랑 다른 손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톡 해요. 꼬리 끝 밑쪽에 발라요. 그리고 아무것도 안 바른 손가락으로 연하게 풀어요. 약간 진하게 된 것 같으니까 안 묻은 손가락으로 한번 쓸면은 풀려요. 아이섀도우는 끝났고 애교살을 그릴 건데 이걸로 라인을 그리는데 이거는 연하게 그릴게요. 반대쪽으로. 이거는 반짝반짝 그린다는 느낌도 있는데 이 선을 풀어준다는 느낌이 더 세거든요. 선을 풀어요. 라인을 그릴게요. 앞쪽은 안 그리고 뒤쪽만 그렸어요. 눈썹은 그냥 결 정리만 할게요. 눈썹 좀 과하게 됐는데 제가 약간 짱구라서요. 이거는 블러셔입니다. 블러셔도 완급 조절을 잘해서 해야 해요. 여기도 동글동글, 애교살 밑에도 동글동글, 옆으로 약간 퍼트려요. 끝까지. 더워. 코 옆과 코 위. 턱에도. 마지막으로 팩트를 살짝 전체적으로 덮으면 마지막으로 입술만 바르면 됩니다. 좀 더워가지고 창문 열었어요. 손가락에 이렇게 문질문질해서 바릅니다. 제가 입이 작아가지고 입술은 좀 오버로 그렸어요. 그리고 입술이 제가 비대칭이에요. 슬프네요. 고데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내리기로 했습니다. 좀 자유분방한 앞머리가 되겠지만요. 팔토시를 착용해보자 합니다. 약간의 스타일 변화를 한번 시도해봅니다. 이젠 lovey-dovey-dovey 짠! 네! 이렇게 리라아트고등학교 등교 준비 메이크업 겟 레디 윗 미 영상이 끝났습니다. 사실 Get Ready With Me라기보다는 그냥 메이크업 영상이 돼버린 것 같은데요. 이유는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제 방이 너무 dirty 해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었어요. 막 가방 싸고 가방 들고 나가고 이런 모습을요. 진짜 난장판이거든요. 하! 아, 더워. 그럼 저는 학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크를 쓰고요. 그럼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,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안녕!